나스닥 폭등, 셧다운 위기 해소의 진짜 의미. 안녕하세요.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입니다. 오늘은 간밤에 나스닥이 불꽃놀이급으로 폭등한 이유, 그 속에 숨은 진짜 스토리와 우리가 여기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진단해 볼 겁니다. 한마디로 오늘 주제는 이거예요. 미국은 문 안 닫았다. 그런데 우리는 뭘 열어야 할까? 일부. 셧다운 위기 또 이거야? 미국 셧다운 얘기 이제 거의 계절 행사죠. 봄엔 금리 인상, 여름엔 인플레이션, 가을엔 셧다운, 겨울엔 디폴트 위기. 매년 나라 문 닫는다 하면서 난리지만 결국엔 합의 봅니다. 이게 마치 부부싸움이랑 비슷해요. 이혼이야, 그래 해. 하다가 다음날 미안, 밥 먹자. 이런 거죠. 이번에도 똑같아요. 공화당이랑 민주당이 세금, 예산 가지고 싸우다가 결국 부분 예산 통과안으로 봉합했습니다. 즉, 일단 문은 닫지 말자, 돈은 나중에 다시 싸우자. 이 부. 시장은 왜 그렇게 신났을까? 시장은 늘 공포보다 안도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주식은 공포를 미리 반영하고 안도를 나중에 폭발시켜요. 그러니까 어제 폭등은 좋아서가 아니라 최악을 피했으니까 터진 겁니다. 즉, 위기가 사라져서 오르는 게 아니라 덜 무서워서 오르는 거죠. 나스닥은 하루 만에 이 퍼센트 넘게 튀었는데 에이아이주, 반도체, 클라우드 쪽이 다 같이 날아올랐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이 셋이 거의 삼신기예요. 이 셋이 오르면 지수가 오른다. 근데 웃긴 건 이 폭등의 재료가 정책 안정도 아니고 경제 호전도 아니에요. 그냥 잠깐 불 끈 거예요. 삼 부. 셧다운 해소의 진짜 의미. 그럼 진짜 본질은 뭘까요? 이번 셧다운 해소는 사실상 미국 정부의 신용 유지 게임이에요. 만약 셧다운이 현실화됐다면 연방 공무원 급여, 사회보장급, 국방비까지 다 멈춰요. 그건 곧 미국 경제 전체의 심장박동이 멈추는 거죠. 근데 그걸 막기 위해 결국 또 빚을 늘리는 방향으로 타협했어요. 즉, 단기 생명 연장 시술이에요. 진짜 치료가 아니라 응급수액 맞은 겁니다. 그래서 시장은 일단 환자가 살아있다고 기뻐하지만 의사 입장에선 이렇게 말하겠죠. 이 환자 지금 산소호흡기 달린 거예요. 사 부. 유동성의 역습. 이번 폭등엔 또 하나의 요인이 숨어 있어요. 바로 연준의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입니다. 셧다운이 일단 해소되면 정부 지출이 다시 재개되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경기 둔화 우려가 줄어요. 그럼 연준은 조금 더 기다려보자 모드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장은 이걸 미리 반영해서 혹시 내년 상반기에 금리 인하가는 거 아니야? 하며 미리 달려든 거예요. 근데 오빠 입장에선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금리 인하가 오기 전에 당신의 인내심부터 인하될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시장이 너무 앞서가고 있다는 신호죠. 오 부. 앞으로의 변수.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이 폭등이 단기 반등이냐 추세 전환이냐입니다. 지금 구조적으로는 세 가지 리스크가 남아있어요. 일. 미국 국채금리 아직 높습니다. 사 퍼센트 중반대인데 이게 기업 투자엔 여전히 부담이에요.
이 소비 둔화 조짐이 뚜렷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앞두고도 카드빚이 급증하고 있어요. 삼인플레는 잡히는 듯 하지만 서비스 물가가 여전히 끈적해요. 즉, 끝난 게 아니라 느려진 것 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호재 과잉 반응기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육 부 민수 오빠의 투자 클리닉. 자, 그럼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추격 매수 금지. 불장일수록 평정심이 필요합니다. 지금 들어가면 숙취 백 퍼센트 확정이에요. 둘째, 유동성의 방향성 체크, 연준의 발언, 그리고 미 재무부의 단기채 발행량. 이거 두 개 꼭 보세요. 이게 진짜 돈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셋째, 국내 코스피, 코스닥의 동조현상 활용. 미국 폭등 다음날 한국 시장은 따라가지만 대체로 절반 정도만 반영됩니다. 즉, overshooting보다는 스윙 전략이 유효하다는 뜻이에요. 클로징. 오늘 요약하자면 나스닥의 폭등은 행복한 이유가 아니라 덜 불행한 이유예요. 이럴 때일수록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시장은 늘 이유를 만들어서 오르고 그 이유를 까먹으면서 떨어진다. 오늘도 당신의 자산을 건강하게 지키는 진료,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이었습니다. 다음 진료 때 또 만나요.